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김영랑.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내 마음 고요히 고운 공기 위에 오늘 하루 하늘을 우러르고 싶다. 새악시 볼에 떠오는 부끄럼같이 시의 가슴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 밝고 순수한 하늘을 우러르는 삶과 자유에 대한 동경. 지상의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하늘을 우러르는 일에 생사가 달려있다. 하늘을 통해 생명을 영위할 수 있는 빛과 공기와 물이 제공되고 순환, 정화되기 때문이다. 사람이 하늘을 우러르는 일이 생명을 부지하는 데에만 의미가 있을까? 진정 가치 있는 생명의 존재로 하늘을 우러를 수 있는 것은 어떠한 삶인가? 김영랑 시인의 시를 통해 하늘을 우러러본다. 시적 화자는 하늘과 지상의 교감과 조음을 바탕으로 순수한 봄 하늘의 질서를 동경하고 있다. 이 시에 대한 여러 해설에서 이 시는 의미 중심의 시가 아니라 언어가 갖고 있는 음악성을 최대로 살려 봄이란 계절의 특성을 살린 것으로 조명하였으나 여기서는 시인의 시작의도에 깔린 내면 정서 이면을 주목해보고자 한다. 1년, 일행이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하늘을 우러르는 일은 돌담에서 햇살을 따라 하늘을 우러르는 것을 의미한다. 겨울을 보낸 봄날, 꽁꽁 얼어붙었던 지상의 생명들에게 가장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양지바른 곳의 상징으로 돌담을 택한 것으로 보인다. 이는 햇살의 입장에서는 생명을 일깨워주는 자애로운 손길을 보내는 것이다. 반대로 생명체가 하늘을 우러르는 것은 어머니 젖을 빠는 아이의 마음으로 햇살이 비추는 하늘을 보는 것일 것이다.
이행위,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하늘을 우러르는 일은 어떻게 하늘을 우러르는 것인가? 겨울을 난 땅이 녹아내리고 봄비에 잠에서 깬 풀들이 돋아날 때 풀뿌리를 적시고 물길을 따라 고인 샘물을 떠올려 본다. 3에서 4행은 햇발과 샘물처럼 하늘을 우러르겠다는 화자가 비로소 스스로 내 마음 고요히 고운 봄길 위에 오늘 하루 하늘을 우러르고 싶다는 소망을 표현하고 있다. 여기서 고요히 라는 부사를 대입한 것은 화자의 마음이 고요하지 못한 반대적 상황에 처해 있음이며 오늘 하루라는 짧은 기한에서 단 하루도 순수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늘을 우러르지 못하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음을 가늠할 수 있다. 이연, 일행에서 새악시 볼에 떠오는 부끄럼같이 하늘을 우러르는 마음은 화자이자 시인 자신의 마음이 드러나고 있다. 새색시가 시집가서 겪는 첫 경험이야말로 얼마나 순수한 부끄러움이겠는가. 그 부끄러운 보루물은 우리 모두의 첫사랑의 기억 속에 각인된 부끄러움과 같을 것이다. 이행위, 시의 가슴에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 하늘을 우러르는 것은 어떻게 하늘을 우러르는 것인가. 그것은 시인의 가슴에 흐르는 서정의 물결처럼 거짓없는 시심으로 겸허히 우러르는 것일 것이다. 화자는 3에서 4행에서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고 간절한 소망을 밝히고 있다. 이는 화자가 지상에서 겪고 있는 평화롭지 않은 상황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다. 화가 고우 그림 속의 연록 하늘보다 더 평화로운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우리 모두가 그런 평화롭고 순수한 하늘을 자유롭게 우러르며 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갈망하는 마음을 애둘러 표현한 것이다.